이야기, 낱말 이야기 구백칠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구독자님 한 분의 요청에 의해서 소인배와 대인배라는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소인배는 좀 자주 듣는 말인데 대인배는 글쎄요, 이게 제대로 된 말일까, 어떤 말일까, 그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가 인터넷을 한번 찾아보니까 예문들을 몇 개 봤는데 소인배를 적으로 만들지 마라, 뭐 이런 책인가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제목이 좀 독특합니다만. 그리고 소인배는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 네, 그런 사람이 소인배 하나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대인배와 소인배는 무엇 무엇에 의해 결정된다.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대인배와 소인배를 이제 같은 문장에 썼습니다. 소인배란 말은 막 우리가 익히 가끔씩 듣는 말인데 대인배란 말은 이게 제대로 된 말인가 표준말인가 하는 궁금증이 좀 일어나고, 어, 사-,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인배는, 어, 제대로 된, 어, 조합이 아니다. 그렇지만 현재 쓰고 있다는 막 그런 상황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대인배와 소인배 배자가 들어간, 어, 낱말들을 몇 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전을 보니 마음 씀씀이가 좁고 간사한 사람, 사람들이나 그 무리를, 어, 소인배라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전을 보니 도량이 좁고 간사한 사람 또는 그 무리다. 예, 무리, 무리. 이 배가, 어, 무리란 뜻이에요. 물론, 어, 그 무리 속에 한 구성원을 가리킬 수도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무리다. 소인배의 폐단으로 세상이 어지럽다. 그렇죠? 어, 소인배가 많은 세상은 좀 어지러워집니다. 자, 이 배자를 보면 무리배라고 했는데 이 글자를 뜯어보면 아닐비자에, 어, 수레 거예요. 그렇죠? 자, 아닐비라는 것은 기본적인 뜻은 새가 좌우로 날개짓을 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 예, 갑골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금문에는 이렇게 되어 있다. 새가 좌우로 날개짓을 한다. 그래서 날개짓을 한다는 것이 기본 뜻이고, 또 좌우로 날개짓을 한다. 방향이 다르다는 것이에요. 그렇죠? 날개짓을. 그래서 이게 좋지 않은 것이다. 아, 그런 것을 이제 아닐비 이렇게 씁니다. 자, 그러면 이 무리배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 수레가 잇따라 나란히 있는 모양이다. 네, 그렇죠? 수레가 이렇게 날개짓을 하는 새처럼 이렇게, 어, 잇따라 계속 좌우로 이렇게 쭉 퍼져 있는 모양. 그렇게 있는, 어, 상황을 이제 무리, 뭐 사람들에 비해서는, 대해서는 이제 무리라고 볼 수 있고, 또는 사람이 아닌 여기에서는 막 수레들의 쭉 모아놓은 어떤, 어, 모임이다, 뭐 모둠이다, 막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무리배를 보니 의미가 상당히 많습니다. 가장 기본 의미는 무리다, 무리. 모여서 뭉친 한 동아리다, 한 그룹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줄이다, 수레의 행렬이다. 그렇죠? 쭉 줄을 서서 있는 그런 상황을 이 글자로 나타낸다. 그러다 보니 순서라는 그런 뜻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떼, 떼, 떼짓는다 하는 그런 뜻도 일반적으로는, 어, 어떤 무리라는 뜻으로 가장 많이 쓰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소인배라는 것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 마음씀씀이가 좁고 간사한 사람들이나 그 무리다, 또는 도량이 좁고 간사한 사람들을 얘기하는데 이것은 별로 좋지 않은 의미입니다. 그렇죠?
여기에 배에서 비가 아니다, 아닐 비, 비행을 저지른다 할 때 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좋지 않은 의미가 많이 들어있다. 그래서 여기에 쓰였을 때는 별로 이렇게 좋지 않은 부정적인 의미의 의, 어, 뉘앙스를 많이 풍기는 그런 낱말이다. 그래서 소인배라면 어, 좋지 않은 이미지를 가져다 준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대인배는 보면 어, 제가 가진 사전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인터넷 사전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대인배는 도량이 넓고 관대한 사람을 소인배에 상대하여 이르는 말이다. 소인배란 낱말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어, 소자를 대자로 바꾸면 상대적인 의미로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예, 그래서 그런 말로 나와 있다. 그래서 일종의 신조어다. 일종의 신조어다. 한자를 제대로 알고 쓰던 시대의 사람들은 이런 말을 만들, 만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배자가 의미가 좋지 않은 배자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어, 대인배란 말은 만들지를 않습니다. 그럼 이것이 어떻게 신조어로서의 역할을 하느냐? 매스컴의 영향이 상당히 크겠죠. 제가 그래서 자료를 보니 케이비에스의 바른말 고운말 이천십삼 년 시월 칠일 방송분에서도 언급을 했다. 이것은 아마 제 생각에, 이것은 제가 확인은 못했습니다만 아마 대인배란 말은 어, 이렇게 낱말의 조합상 맞지 않는 것이다. 대인과 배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다. 아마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그 이 년 후인 이천십오 년에 방영된 우리말 겨루기에서는 이게 표준어처럼 소개가 된다. 표준어처럼, 아, 소인배의 반대가 대인배다. 이렇게 공인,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아, 그런가 보다. 뭐 그런 프로를 보면 그런가 보다 하고 쓰는 거죠. 왜냐하면 한자를 모릅니다. 이 배자가 정확히 어떤 의미와, 의미와 어떤 뉘앙스를 가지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아, 소인 반대는 대인이므로 소인배가 있으면 대인배가 있겠지, 이렇게 하고 이제 많이 써서 지금 많이 퍼지고 있는 상태다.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대인배는 결국은 대인 플러스 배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대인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자라서 어른이 된 사람, 보통 만 십구 세 이상의 남녀를 말한다. 뭐 이것은 뭐 좋다 나쁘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뭐 가치 중립적인 설명이죠. 그리고 몸이 아주 큰 사람, 뭐 이것도 어 뭐 나쁘다, 어 뭐 좋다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몸이 큰 사람을 대인이라 한다. 근데 마지막에 보면 말과 행실이 바르고 점잖고 덕이 높은 사람을 대인이라 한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뭔가 좀 존경할 만한 사람을 보고 어, 대인이다. 비록 몸은 혹시 몸집이 작을, 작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행실을 보고 성품을 보고 아, 대인 같다, 큰, 큰 어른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기에 배자를 붙인다는 것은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짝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 그런데 왜 쓰이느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한자를 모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쓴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것을 쓸 것이냐 말 것이냐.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점점 퍼지지 않겠느냐. 소인배란 말과 그 상대되는 의미로서 확 들어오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계속 퍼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지만은 한자를 아는 분으로서는 될 수 있으면 이것은 안 쓰는 게 좋다. 아, 그렇죠? 짝이 맞지 않는 말이다. 아, 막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해도 해서 어, 제가 제 유튜브를 이렇게 대한민국 사람이 다 보는 것도 아니고 해서 뭘 모르고 그냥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것이다. 앞으로 많아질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배자의 속성을 다시 한번 좀 더 따져보겠습니다. 수레가 이렇게 늘어서 있는 모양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어진다는 뜻이 있어요. 첫째, 기본 뜻으로. 배출을 한다. 배출. 네, 이것은 우리가 분리수거해서 쓰레기를 배출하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쓰레기를 배출한다 할 때는 이 배자를 쓰죠. 네, 이 배자를 쓰는데 여기에 배는 계속 줄, 줄줄이 내보낸다는 뜻이에요. 인재를 길러 사회에 내보낸다. 네, 보통 보면 어느 어떤 학교는 명문 학교다. 그래서 많은 인재들을 배출했다. 그렇죠? 어, 그렇게 이제 얘기들을 합니다. 군에 다녀오신 분들은 어, 예전에 어, 논산 훈련소에 가면 배출대가 있죠. 훈련을 다 마치고 이제 자대로 갈 때 배출대에서 이제 간다. 뭐 그것도 이, 이 배출 쓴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어떤 무리다, 그룹이다. 이거는 일종의 가치 중립적이에요. 나쁜 의미는 없다. 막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떤 무리다 할 때는 동년배다. 나이가 비슷한 사람을 동년배라고 한다. 이때 배는 나쁜 의미는 아니다. 연배, 예, 이것도 나이가 비슷한 사람. 동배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개 합치면 이제 동년배가 되겠죠. 그리고 선배, 후배, 이것도 뭐 어, 나쁘다 그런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어, 일반적으로 무리를 얘기한다. 이제 세 번째는 패거리를 얘기한다. 패거리는 별로 좋지 않은 의미로 많이 쓰죠. 예. 그래서 간신배다, 불량배다, 협잡배다, 좋지 않은 거 다 씁니다. 무례배다, 불황배다, 예, 시정잡배다, 폭력배다, 오늘 나온 소인배다 할 때 다 이것을 씁니다. 그런데 대인배란 말이 여기에 포함되면 좀 어, 대인이란 낱말이 어, 여기에 섞일 낱말은 아니다. 그렇게 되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소인배의 반대말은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느냐? 군자가 어, 좀 반대말이다. 그리고 대인이다. 예, 대인. 대인이나 어, 군자를 가 소인배의 반대말로 볼 수 있다. 상대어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요즘 사실은 군자라는 말도 잘 안 쓰죠. 네, 그래서 어쨌든 군자라는 것은 행실이 점잖고 어질며 덕과 학식이 높은 사람이다. 예전에 높은 벼슬에 있던 사람을 이르던 말이다. 또는 예전에 아내가 자기 남편을 이르던 말이다. 네. 이것은 다 예전에 예전에 했으므로 이제 요즘은 잘 안 쓰는 것이다. 그리고 위에 행실이 점잖고 어질고 덕과 학식이 있는 사람도 뭐 저 사람 군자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있겠죠. 좀 더 그걸로 보면 오히려 신사라든지, 그렇죠? 막 그것이 더 어울릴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인이 소인배와 어울린다. 될 수 있으면 대인배는 쓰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오늘 물이 배가 있는데 이 아닐 비자가 들어가서 배라는 발음이 나는 글자들이 이제 여러 개 있습니다. 손을 하면 밀칠배다, 밀친다. 이 아닐 비자가 좌우로 나 있다 그랬죠. 방향이 반대입니다. 방향이 좌우가. 그래서 손으로 반대로 밀친다. 밀칠대구, 어, 밀친다. 배구, 우리가 어, 운동에 배구가 있습니다. 공을 이렇게 쳐냅니다. 밀쳐냅니다. 그래서 배구, 배구를 한다. 배척한다. 뭐 여러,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조금 글을 척을 넣으면 논일배다. 논인다. 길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배회한다. 그렇죠? 배회한다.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노닌다. 그리고 사람인을 붙이면 광대다. 어떻게 보면 어, 희극 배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이것도, 이것은 아, 사람이 아니, 아닐 정도다. 그 정도로 뭐 예를 들어서 우스꽝스럽다. 뭐 그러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배우다. 배우라고 하면 어, 배는 희극 배우를 얘기하고 우는 어, 비극 배우를 얘기한다. 뭐 이렇게 또 하는 설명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좀 복잡한데 이것은 이제 성시배입니다. 이름에서 우리나라 성씨 중에 하나가 배자다. 상당히 복잡하지만은 잘 뜯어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저것은 오디자와 아닐비자가 합쳐진 것이에요. 그렇죠? 오디자를 이렇게 어, 사이를 띄워줍니다. 사이를 띄우고 안에 아닐비자를 넣으면 이게 성씨 배씨다. 배씨 있는 친구분들도 계시겠죠. 또는 막 본인 성이 배씨인 분도 계시는데 이 글자를 어렵, 얼핏 보면 굉장히 어렵지만은 이 비자는 쉽죠. 오디자도 비교적 쉽다. 부수, 부수지 않을까. 그래서 아, 요 옷 가운데 이렇게 넣어 놓은 것이다. 그렇게 하면 어, 쉽게 외울 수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소인배. 네, 이것은 어, 오래전부터 동양 한자 문화권에서 어, 사용하던 낱말이다. 대인이란 말은 물론 오래전부터 있었다. 근데 갑자기 우리나라에서 대인배라는 말이 튀어나왔다. 네, 뭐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신조어를 할 수 있지만 어, 어, 짝이 맞지 않는, 어울리지 않는 낱말의 배합이다. 글자의 배합이다. 소인의 반대는 어, 막 소인배의 반대는 군자라고도 할 수 있다. 요즘 말로는 글쎄요, 뭐 신사도 정확하게 맞지는 않는데, 막 어쨌든 어, 소인배와 대인배는 어, 상대어가 사실은 아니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